수능특강 영어 십이 강 오 번. We are prone to 어, tend to죠. 뭐뭐 하기 쉽다. Overestimate니까 어, 이렇게 과대평가하기 쉬워요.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지. Our ability니까 우리 능력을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어. As well as our power to control our destiny. 뭐야? 우리의 운명을 통제하는 힘뿐만 아니라. 이거 좀 생뚱맞은데 어쨌든 써 있어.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돼. 여기서 핵심은 overestimate야. 우리의 능력을. 그치? Uh, People have a false sense of security. 그러니까 이게 음, 잘못 false sense니까 잘못된 인식이야. 잘못된 감각. 그 잘못된 of security니까 잘못된 안전 의식을 갖고 있다. 좋아. 사람들은 잘못된 안전 의식을 갖고 있어. On a highway. 뭐, 어, 고속도로에서. 왜냐면 뭐 때문이냐면 그들은 생각하지. Consider는 딱 오형식이야. 목적어, 목적보어. 그래서 그들 자신이 어, above average 어, drivers니까 그 평균 이상의 운전자라고 생각한다. 그지? 그리고 expect 기대를 하지, 예상하지. Their skill 그들의 기술 to protect them. 어, 그러니까 자신의 기술이 자신을 뭐 보호한다고 기대한다, 예상한다. Even though 뭐 비록 많은 사고들이 are caused 일어난다 by factors 어떤 요인에 의해서 beyond their control 그들이 어, beyond는 뭘 넘어서는 거니까 그들의 어떤 컨트롤, 그들의 통제를 넘어서는 어떤 요인에 의해서 발생하지만 뭐 그들의 스킬이 그들을 뭐 protect 할 거라고 예상한다. 뭐 한마디로 overestimate야. 그들의 능력을 과대평가한다는 거지. Similarly, 어, 뭐 유사하게도 when asked. 자, asked 나왔어. 이거 뭐 뭐 할 때? Asked 할 때니까 이거는 어, 기조, 기본 형태가 수동태야. 그지? 그래서 물어본 게 아니고 내가 질문을 받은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어, 주어가 뭐니? People이네. 그래서 people are asked 라고 되어 있었겠지. When, when people are asked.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질문 받았을 때 이거야. How long it will take to complete. 뭐 가주어 진주어 굳이 따지면 그 to complete 하는데 얼마나 걸리니? 얼마나 오래 걸리니? 뭘 완료합니까? A project. 그래서 프로젝트를 끝내는데 얼마나 걸리니? 라고 사람들이 질문 받았을 때 people typically uh, underestimate. 이거는 뭐 일반적으로 underestimate 하면은 과소평가하는 거야. 어, 근데 시간을 과소평가해. 이게 뭐야? 시간이 덜 걸릴 거라고. 프로젝트 하는데 뭐 시간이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뭐 열 시간이 걸리는데 나 자신을 과대평가하니까 시간을 나는 더 빨리 할 거야 라고 해서 뭐 보통 열 시간 걸리는 거를 나는 한 일곱 시간이나 여덟 시간이면 되겠지라고 여기서는 이제 과소평가야. 이게 이제 뭐 빈칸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겠는데 뭔가 반대는 말이잖아. 그리고 어, 이 시간 어쨌든 어, 글의 흐름을 좀 잡으면 돼. 너무 당연한 거니까. Because 왜냐면 they are too confident in themselves. 그래서 그들 자신에 대한 어떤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할까? 어, 믿음이. 그래서 지금 뭐 과대평가하고 과소평가하고 하는 어떤 흐름, 그 짝을 잘 맞추면 될 것 같아. They are fully aware 어, that that 이하를 완벽하게 알고 있어. 아주 확실하게 알고 있어. Something bad can happen. 그래서 뭔가 그 어, 나쁜 무언가가 안 좋은 무언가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 In fact, 사실 they often have 그들은 또 종종 가지고 있어. Un, unrealistically high expectation. 어, unrealistically는 어, 실질적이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어, 뭐라 그래? 비현실적인 거. 좋아. 비현실적으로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어. 그다음에 이 기대가 뭐냐면 that it will happen. 이 it이 이제 뭐 이거겠지. 어디 있어? 어, something bad. 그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비현실적인 높은 기대가 있어. 이거는 뭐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하지? 기우라고 하잖아. 되게 걱정하고. 근데 걱정의 대부분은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고 하지. 그래서 비현실적으로 높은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일어날 것이라는. 그래서 이 그것이라는 건 여기 something bad. 뭔가 안 좋은 일. But 하지만 they tell themselves 딱 어, 그들이 그들 자신에게 얘기를 하지. That it will happen to someone else. 다른 사람에게 일어날 거야. 이 it이 뭐 요거 요거 bad bad something bad can happen, something bad will happen to someone else. 내가 아니고 다른 누군가에게 일어날 것이다. 이것도 이제 optimism 어, bias야. 그지? 어떤 낙관적인 어떤 치우침. 그래서 이제 that 요거는 어 뭐 happen이라는 동사가 뭐 수동태 안 되는 자동, 자동사잖아. 그러니까 여기 expectation을 수식하는 뭐 관계절이 아니고 동격으로 보면 돼. 그래서 which 같은 거 여기 나오면 안 되지. 뭐 그 정도? 수고했다. 너도 나도.